네, 오늘은 어제 제가 리셋 다이어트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더니 구체적인 방법을 조금 설명해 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우선은 프리미엄 7일 해독 방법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사람에 따라, 건강 상태에 따라, 또 제품이 들어가는 개수에 따라 융통성 있게 조금씩 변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면서 우선 가장 세팅을 완벽하게 한 이제 7 days 프리미엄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요, 프로바이오틱과 5G를 먹습니다. 프로바이오틱은 101, 그러니까 하루에 아침에 한 번, 점심은 안 먹고 저녁에 한 번 먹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꺼번에 아침에 두 포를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5G는요, 최소 하루에 4번을요, 물 350ml 리터랑 같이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요. 5G를 많이 드시면 드실수록 장 해독에 그리고 뱃살에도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5G 4번 꼭 드시는 거, 그리고 물도 먹고 난 뒤에도 많이 먹고 또 하루에 한 2리터까지 계속 많이 드시는 거 중요합니다. 물이 정말 안 먹혀가지고 못 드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 해독을 하는 동안 습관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많이 드시면 정말 피부도 좋아지고 장 해독도 되고 그리고 또 나쁜 습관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헬스팩이죠. 헬스팩은 101이거든요. 아침에 한 포, 점심은 안 먹고 저녁에 한 포. 그래서 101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뉴트리밀이 식사 대용이잖아요. 뉴트리밀은 하루에 3번이죠. 뉴트리밀 너무 맛있죠. 맛있기도 하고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되기도 하는데 뉴트리밀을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겁니다. 그거는 하루에 3번이죠. 아침, 점심, 저녁. 뉴트리밀을 먹으면서 영양제를 먹어도 되고요. 뉴트리밀을 먹고 나서 영양제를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후라바놀 C300 같은 경우는 염증 제거잖아요. 우리가 몸에 있는 그런 염증, 아주 미세 혈관에 있는 염증까지 잡아주는 포도씨 추출물, 강력한 항산화제죠. 둘둘둘, 두알 두알 두알입니다. 이 C300 같은 경우는 강력한 진짜 항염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비염 있으신 분들은 이 해독을 하고 나서 정말 좋아지죠. 해독을 하는 동안 콧물이 안 나는 그런 또 경험을 하시고요. 그 염증 때문에 사실은 그 비염 같은 경우도요, 코가 안 좋아서 비염이 있는 게 아닙니다. 혈액이 끈적끈적해서 몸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염증 때문에 몸의 약한 부분으로 이제 비염이 오는 거고요.
피부가 약한 분들은 아토피가 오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그 염증 제거가 이 또 해독하는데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C300 같은 경우는 많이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메가, 바이오메가, 오메가3 지방산도요. 혈행과 혈액 개선에도 중요하지만 이 염증에도 또 오메가가 정말 큰 역할을 하죠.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이 영양제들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이렇게 쫙 갈 수 있도록 배달을 하는 그런 역할을 또 바이오메가가 하기 때문에 이것은 네 알, 네 알, 네 알. 사람에 따라 조금 줄여도 됩니다. 바이오메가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코키논 같은 경우는 심장과 혈압 건강에도 탁월하고요. 그리고 이제 얼굴의 탄력에도 코키논이 정말 좋잖아요. 그런데 이 해독할 때는요, 이 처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또 코키논이 또 중요하게 둘둘둘 들어갑니다. 두 알, 두 알, 두 알. 그리고 마그네칼디도 다이어트에 칼슘이 큰 역할을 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변비 있으신 분들도 칼슘으로 또 많이 효과를 보고요. 그래서 마그네칼디도 둘둘둘 들어가면 훨씬 더 효과를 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알로엔즈 같은 경우는 소화효소가 6가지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잘 체하시는 분들, 위가 안 좋으신 분들도 좋지만 또 다이어트에 살을 빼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아까 제가 헬스팩은 비타민과 미네랄이잖아요. 101인데 비타민과 미네랄이 지방을 태우는데 정말 불쏘시개 같은 그런 역할을 하죠. 필수가 되겠고요. 또 우리가 하루 동안 얻어야 되는 그런 영양 성분이 다 들어가 있는 게 바로 헬스팩입니다. 헬스팩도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프라임 같은 경우는요, 생리통 있으신 분들도 정말 효과를 많이 보죠. 단품으로 먹었을 때도 효과를 보고요. 이프라임은 강력한 항산화제이기 때문에 늙기 싫은 분들 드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프라임까지 해서 이렇게 드시면 좋고, 그 다음에 헤파실도 중요합니다. 우리 현대인들 사실 너무 많이 먹잖아요. 이것들을 다 독소를 분리시키고 해독하는 그런 간이 너무나도 지쳐있는 그런 현실인데요. 우리가 헤파실 같은 경우는 간 영양제인데 아침에 303, 아침에 3알, 저녁에 3알인데 굳이 한 번만 먹어야 된다면 저녁에 먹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저녁에 자는 동안 간이 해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헤파실을 3알 먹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프리미엄을 그대로 하신다면 당연히 큰 효과를 보실 겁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